1세대 유튜버들의 성공 비결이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까요? 그 방법들이 지금도 통하는지 아니면 이제는 옛날 이야기인지 2부에서는 나머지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1부를 못 보신 분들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유튜브 훈련소 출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상 제작과 후반 작업 15년 경력과 이제는 30만 구독자 채널을 운영 중인 블레이즈입니다. 1부에 이어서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되는지 대해 1세대 유튜버들은 어떤 말을 했을까요? 네 번째, 남들과 다른 컨텐츠를 해라. 정확히 말하면 차별화된 희소성이 있는 컨텐츠를 해라는 말입니다. 1세대 유튜버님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유튜버 유라놀자라는 님은 기존의 키즈 채널에 없었던 모래놀이 중장비놀이라는 컨텐츠로 영상을 처음 시작해서 크게 성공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구독자 1만일 때 한 달 만에 조회수 100만 회를 달성했다고 하죠. 당시 크리에이터들은 장난감을 집 테이블 위에서 가지고 노는 영상을 올릴 때인데 조금만 차별해서 올렸더니 바로 떡상을 한 거죠. 이건 그냥 생각나서 올렸다기보다는 전략을 짜서 한 거라고 하는데, 모래에서 노는 건 보통 엄마들이 잘 안 시켜주니까 집안에 검정 비닐을 깔고 모래놀이를 해서 대리만족을 시켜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라고 기획을 하신 거랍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바로 대리만족, 대리만족이란 키워드입니다. 유튜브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큰 축이죠. 예전 미디어와는 다르게 유튜브는 이 대리만족이라는 개념이 아주 잘 녹아든 곳입니다. 예를 들자면 보통 TV나 방송 매체가 길거리를 1시간 동안 돌아다니기만 하는 영상을 내보낼 수 있을까요? 푸짐한 음식을 맛있게 먹기만 하는 영상을 내보낼 수 있을까요? 게임을 4시간, 5시간 하는 영상은요? 아이들이 키즈 카페에서 인스턴트 짜장면을 막 다 흘리고 묻혀가며 먹고 노는 그런 건요. 유튜브 영상이 다른 매체들과 가장 큰 차이점은 이런 대리만족 영상을 얼마든지 만들어 게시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런 영상은 개인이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아이디어와 노력만 있다면요. 이 모래놀이라는 컨텐츠는 지금이야 너무 많아서 차별화가 되지 않지만 처음 시도에서는 다른 채널 아무도 하지 않는 컨텐츠였습니다. 그리고 썸네일에서도 모래를 부어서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이미지였으니 클릭률은 말할 것도 없었겠죠. 또 다른 유튜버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리뷰엉이라는 영화 채널 유튜버는 당시 마블 영화 관련 컨텐츠가 유행이었는데 대부분의 영화 유튜버들은 마블 히어로들에 관한 관계, 그 전에 나온 영화들에 대한 요약 이런 걸 다룰 때 혼자서 마블 영화의 전개는 이럴 것이다, 마블은 앞으로 이렇게 영화의 세계관을 만들 것이다 하면서 예측을 하는 컨텐츠를 올렸어요. 그게 시청자들에게 많은 공감을 받으면서 크게 성공했다고 합니다. 성공하는 좋은 기획이죠.
유튜브 훈련소.
희소성이 있는 컨텐츠라고 해서 저 멀리 아무도 상상 못해본 완전 새로운 컨텐츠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있는 것에서 약간의 아이디어를 더 넣거나 본인만의 특수한 방식으로 비틀거나 해서 다른 채널의 영상들과 좀 차별화된 컨텐츠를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차별화를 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잘 안 떠오른다? 당연합니다. 그게 쉬운 거라면 유튜브는 벌써 온갖 새로운 컨텐츠로 한가득이었겠죠. 쉽지는 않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하나의 주제로 계속해서 꾸준히 영상을 만들어 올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나의 주제로 컨텐츠를 하면서 계속 어떤 걸 할까 고민을 하다 보면 다른 인기 유튜버들이 하고 있는 컨텐츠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어느 시점에는 이거 내 채널에서 하면 되게 재밌겠는데? 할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때 그걸로 딱 영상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그 컨텐츠를 떡상시킬 원동력은 하나의 주제로 영상을 계속 쌓아올린 여러분의 그 노력이 밑거름이 될 거니까요. 다섯 번째, 내 채널에 뜨는 컨텐츠를 분석해라. 네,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영상을 50개, 60개 올렸지만 아직도 수익 창출을 못하신 분들 대부분은 본인 영상을 분석하지 않더라고요. 한 가지 장르 주제로 컨텐츠를 하더라도 각 개별의 영상들은 약간씩 세분화돼서 다를 수 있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유튜버 JJ님은 구독자 1000명을 넘기고 나서부터 조회수가 잘 안 나왔다고 합니다. 그 다음 컨텐츠로 고시원에서 라면 먹기, 치킨집에서 알바생이 손님으로 가서 다시 치킨 먹기 같은 컨텐츠에 조회수가 급등했는데 그 뒤에 영상들은 계속 조회수가 잘 안 나왔다고 합니다. 이 컨텐츠가 연속해서 잘 안 되니까 당시 SNS 인기 있었던 아이템인 마약베개 리얼 리뷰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조회수가 잘 나와서 SNS에서 인기 있는 아이템 위주로 리뷰 영상을 만들어 봤더니 계속 잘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유튜브 스튜디오의 분석 탭에서 조회수가 잘 나오는 아이템은 어떤 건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조회수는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만 잘 오르는 건 아닙니다. 1년 전 영상에서 갑자기 떡상하는 경우도 있어요. 채널을 운영하면서 항상 스튜디오 조회수 수치를 살펴보세요. 어떤 영상이 요즘 조회수가 뜨는지 잘 본 다음에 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비슷한 주제의 영상을 만들면 같이 추천되면서 더 오를 겁니다. 물론 재생 목록으로 같이 묶는 건 필수! 여섯 번째, 촬영 장비는 잘 되면 사라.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 같습니다. 장비가 기획보다 더 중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장비도 이젠 중요한 시대가 됐어요. 유튜브를 잘 살펴보면 같은 주제에 같은 제품을 리뷰하는데 제대로 된 조명과 좋은 화질로 영상을 보여주는 유튜브 영상이 그렇지 않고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에 비해 거의 10배 넘게 조회수 차이가 납니다. 과거처럼 대부분 스마트폰이나 이렇게 웹캠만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올릴 때는 다 똑같이 그런 장비를 썼기 때문에 그런 게 통했지만 지금은 구독자 1000에서 5000 정도만 돼도 소니 A7 M3 같은 고가의 장비와 렌즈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주제 채널을 하는 다른 유튜버들이 어느 정도의 장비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아무리 아이디어가 좋더라도 이제 시청자들은 떨어지는 화질과 소리가 너무 작고 안 들리는 녹음 상태의 영상을 굳이 보려고 하진 않습니다. 일단 스마트폰으로만 찍고 편집해보고 유튜브가 잘 되면 그때 장비 사야지 하는 건 마치 자동차 경주에서 혼자 자전거로 출발하면서 다른 차들 몇 대 막 앞지르면 그때 차 사야겠다 하는 거랑 똑같아요. 촬영은 그래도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지만 제발 마이크만은 꼭 구입하셔야 됩니다. 많이 안 비싸요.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초보 유튜버 필수 시청 3부작의 3부를 보시면 자세하게 이야기했으니까요. 꼭 참고해주세요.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장비는 산 만큼의 효과는 반드시 있고 비싼 장비를 구입한 만큼 게으른 나를 또 움직이기도 하니까요. 어쨌든 장비를 사고 시작하는 건 개인의 선택이니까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절대 어떤 컨텐츠를 할지 정하기도 전에 장비부터 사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이러면 100% 방치예요. 아, 언젠가는 할 거야 이러면서요. 일곱 번째, 전하려는 주제가 없으면 망한다? 초보 유튜버 분들의 채널은 좀 찾기가 어렵지만 주로 댓글을 통해서 들어가 보면 됩니다. 댓글을 타고 타고 가다 보면 한 영상 한 수십 개 정도 올려놓고 몇 개월 동안 업로드가 안 된 채널들 정말 많은데요. 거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첫 영상, 두 번째 영상까지는 엄청 공을 들인 티가 나지만 채널 자체가 어떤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아무런 주제가 없죠. 그리고 서로 연관이 없는 영상들을 막 수십 개 올려놓고 조회수 24, 32 이렇게 계속되다가 그대로 방치된 채널들이죠. 그렇다고 그분들이 노력을 안 해서 영상을 대충 만들어서 그래서 채널을 포기한 건 아닐 겁니다. 유튜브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모르는 게 제일 크죠. 채널 자체가 제대로 된 기획을 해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많이 올려야 유튜브가 띄워준다는 잘못된 생각으로 업로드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컨텐츠들이 대부분이죠. 직장인의 2시는 한가로운 주말의 일상 브이로그, 오늘도 힘든 퇴근길, 이런 브이로그 형식을 빌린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들, 이런 건 주제도 재미도 거기다 그걸 궁금해하는 사람들까지도 없기 때문에 절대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없습니다. 정말 많이 잘못 생각하시는 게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건 영상이 잘 만들어졌다기보다 유튜브가 알아서 조회수를 올려줘서 잘 나오는 거라고 믿는 겁니다. 조회수라는 건 여러 채널을 돌아다니면서 한 번씩 유튜브가 기회를 주면서 올려주는 거라고 믿는 거죠. 그 개념에 한몫한 건 구독자 100명, 500명일 때 유튜브가 많은 노출을 해준다, 그런 얘기에서 아마 출발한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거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한번 제대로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편하게. 모든 영상 컨텐츠에는 전달하려는 주제와 목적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시청자들이 시청을 계속하는 거죠. 먹방은 먹는 즐거움을, 게임 방송은 이게 공략을 위한 방송인지 웃음과 재미를 주기 위함인지 아니면 리뷰를 위한 것인지, 더 나아가 이 게임에 숨어있는 비화라던가 게임 회사에 대한 소개 같은 거 정확한 주제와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을 한번 보시고 내가 어떤 주제와 목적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오후 2시에 내가 느끼는 감정을 보여주고 싶었다?
제가 오후 4시에 느끼는 감정, 여러분은 궁금하세요?
궁금하면 500원.
자, 마지막입니다. 여덟 번째, 매니아층보다는 대중성 있는 컨텐츠를 해야 된다. 키즈 채널 유튜버인 프리티 에스더님은 자녀와 티밥 먹는 영상을 찍어 올린 적이 있는데요. 생각보다 조회수가 나오지 않아서 알아봤더니 주 시청자인 초등학생들이 티밥이 뭔지 몰라서 관심이 없었다는 걸 알았다고 합니다. 또 유튜버 신사임당님은 매달 1,000만 원을 만드는 현실적인 방법이라는 컨텐츠로 소위 떡상을 해서 대형 채널의 밑바탕이 되었지만 그 내용은 고정적으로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딱 1,000만 원 버는 방법은 아니었던 거죠. 잘 될 경우에는 월 1억이라고도 할 수 있는 컨텐츠였지만 그렇게 써놨다면 아무도 안 봤을 거라고 말합니다. 1,000만 원은 손에 잡힐 것 같지만 1억은 그냥 되게 허황된 얘기처럼 들린다고요. 물론 많은 사람들에게 통할 만한 내용보다 매니아층을 시청자로 정하면 그 시청자 풀이 훨씬 작죠. 하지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컨텐츠는 결국 남들도 다 하는 컨텐츠가 됩니다. 그리고 대중적인 아이템일수록 그걸 컨텐츠로 하는 다른 유튜버들도 훨씬 많다는 거 알아둬야 됩니다.
YouTube Training Center.
이제는 앞서 두 분의 1세대 대형 유튜버 분들과 다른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중적인 것들은 대형 채널에게 현재 거의 선점되었다고 보면 돼요. 이제 시작하는 초보 유튜버 여러분들이 이런 대형 채널들과 경쟁해봤자 잘 될 수가 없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아직 선점한 사람들이 없는 좀 더 하위 문화, 즉 매니아층을 선점하고 반대로 컨텐츠를 확장하면서 점점 대중화시키는 전략이 지금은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아직 그런 걸 전문적으로 다루는 채널은 거의 없거나 많지 않기 때문에 충성도 있는 구독자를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봅시다. 영화 채널이라면 공포영화로 그중에 오컬트나 slasher movie처럼 더 하위 장르를 기반으로 그 장르의 대표작들을 리뷰하면서 바닥을 다지고 조금씩 구독자가 모아지면 그걸로 상위 장르인 호러물을 리뷰하고 그 위로 스릴러, SF 이런 식으로 확장하다 보면 결국 대중적인 장르인 영화 자체를 리뷰할 수 있는 채널이 되겠죠. 예전 제 영상 떡상의 비밀에서 잠깐 소개했었죠. 제가 좀 공포영화 쪽을 좋아해가지고 거기다 덤으로 이 채널은 공포영화에 특화되었다, 공포영화 유튜버 하면 여기지 하는 보상까지 얻게 되겠죠.
유튜브 훈련소.
자, 결론입니다. 1세대 유튜버들은 경쟁 채널이 많지 않았던 시기에 진출해가지고 지금 와서 보면 손쉽게 대형 채널이 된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 시장 자체를 개척하신 분들이죠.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요. 콜럼버스의 달걀 같은 이야기네요. 어쨌든 1, 2부에 걸쳐서 전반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지금은 이미 늦은 방법도 있지만 중요한 방법들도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괜히 성공한 1세대 유튜버가 아니죠. 다른 건 몰라도 성공한 유튜버들이 하나같이 지켰던 건 영상 하나를 올리더라도 절대 아무거나 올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영상을 올리는 데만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를 만들어도 잘 기획을 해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저희 유튜브 훈련소가 추천한 하위 문화 확장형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는 또 한번 기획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고맙습니다. 화이팅!